셋돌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오늘 가져온 squad는 제가 부캐 squad로 베스킨라빈스 31 맛보기 스푼으로 찍먹한 그 squad의 확장판 업그레이드 버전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 계정 주인분의 300조 25 노미니 단일 squad를 들고 와봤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근데 아쉽다. 잠깐만. 아, 이거 10명인데 9명이네. <laughs> 저는 처음에 이거 버그인 줄 알았거든요. 이거 8명인데 잘못 표기한 거 아닐까? 아직도 안 고치는 걸 보니 10명이 맞나봐요. 줄 생각이 없다는 거죠. 어쨌든 선수진 소개드리자면은 뭐 골키퍼는 뭐 급여 맞추기용으로 대충, 이거 독일이랑 515 느낌으로 맞춘 거라서, 그리고 우풀백도 23챔스 베냐민 엘렉스 급여 맞추기용으로 박으셨고, 좌풀백에 25 노미니 미텔슈테드가 박혀있는데, 사실 이 선수 약발삼이 아쉬워서 그렇지 가진 tool만 보면은 볼란치에서도 될 정도로 stat이 좋습니다. 중거리도 됩니다. 연계 stat 좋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센터백 싱고랑 요나탄 타, 둘 다 스피드, 속력, 가속력 굉장히 빠릅니다. 사실 이 싱고 같은 경우에는 팀 컬러가 아쉬워서 그렇지 tool 자체가 굉장히 뛰어난 선수로 기억을 하는데, 옆에 있는 이 요나탄 타가 몸무게도 키도 그리고 건장 체형까지 가속력도 뒷받침이 좀 덜 돼가지고 뭐 제가 그래서 걱정되는 마음으로 주인분께 좀 여쭤봤었는데 불편함을 못 느꼈다고 하셔서 잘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볼란치 자카랑 키미히 tool 좋죠? 뭐 약간 big and small 느낌으로 키미히도 1대장 시즌 양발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게 제가 알기로 이번 시즌이 희소성이 있는 게 예감이 달려있어요. 자카가 예감이랑 페마 둘 다 달려있어서 각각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윙어 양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니코랑 뎀벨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둘 다 양발의 스피드 빠르고 체감 좋은 선수들이어서 그거 하나만 놓고 봐도 쓸만한 메리트는 있는 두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미에는 이거 제가 어제 부캐로 돌문 squad 맛봤을 때 7카 쓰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율리안 브란트 선수, 뭐 7카도 좋았는데 금카는 뭐 보나마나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조선대 조너선 데이비드 단일팀으로 쓸 때 역대급 가성비임. 근데 팀 컬러 구려서 쓰기 힘듦. 유일한 단점이라면은 항상 중거리랑 커브가 아쉬웠는데 이번 시즌은 역시나 그래도 커브는 좀 아쉽긴 하네요. 하지만 뭐 가격이 20조가 안 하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커브까지 좋았으면은 LOS 1밖에 안 됐어도 금액이 30조가 넘었겠죠. 어찌됐든 간에 우리 주인분의 노미니 단일 squad 금카 squad 한번 맛있게 한번 잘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좋습니다. 우리 주인분의 25 노미니 단일 squad, 제가 부캐로 한번 맛보기 스푼으로 찍먹해서 맛을 한번 느껴봤는데 역시나 그때도 25 노미니 선수들은 굉장히 뛰어났거든요. 오늘 제가 써보게 될 선수들은 싹 다 금카로 준비가 돼 있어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출정식 재미나게 열정적으로 파이팅 넘치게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미텔슈테드 개좋다. 아니 미텔슈테드가 뒤지는데요? 사실 조선대 데이비스 저 자리에서는 현재 잭슨도 넣음 아닌가? 못 넣었을 수도 있긴 하다. 어쨌든 크로스 좋았네요. 역시 율무형 브란트는 stat보다도 뛰어난 성능을 갖고 있다.
Get off the grave, I know you, boy.
How does it feel to breathe when
후! 조너선 데이비드! 체감 좋고. 호호! 조너선! 거의 90도 직각 각도기 수동 침투. <laughs> 율무형?
Fight you. You don't wanna know if I feel alright.
근데 개빠르다. 아! 내가 안 믿는다 했잖아요, 가마차기. 아. <laughs> 근데 개적 <laughs> 키미. <laughs> 키컨 뚫고 들어가네. 역시 키미. 와우. 와우. 아니, 싱고가 뒤지게 좀. <laughs> 와, 인성질까지. 아, 봐봐. 수비를 다 제가 해주네. 아, 근데 브란트 방금 움직임 보셨어요? 봐봐, 브란트 여기서 대충, 뭐야? 아, 잠깐만요. <laughs> 아, 케우제비오 진짜. 이분은 그냥 캐나다의 에우제비오임. 어? 이게 들어가네. 어? 와, 내가 뭘 잘못했는데. 존나 너무하네. 옆발차기까지 하냐. 비켜. 후! 이번엔 넣어줬어야 됐어. 바로 자세 고쳐 앉았다. 아, 조너선 데이비드! 저 그냥 옆발차기는 괜찮거든요. 자기 선수들 밀치고 간 다음에 우리 선수한테 옆발차기? 이건 진짜 못 참습니다. <laughs> 개억지 감차 어땠어요?
I come alive, baby. Get off the grave and I know you, boy.
호호호호. 김미희. 후! 브라넷 사카. 아니, 억지 왼발 슈팅 좋은데 방금? 와, 이건 진짜. 오케이. 조너선 데이비드.
Feel you tonight.
아! 미안합니다. 후! 첼코 윌리엄스 주급 반으로 깎아주십시오. 다음 시즌 첼시 와주십시오. 그럼 누가 오나요? 그러게요. <laughs> 이게 바로 요즘 유행하는 보험빵 뜯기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와우, 까비. 이거 버텼으면 인정인데. 감사합니다. <laughs> 조나산! 야, 타 진짜 태클 범위가 다리가 많이 길긴 하네. <laughs> 갓게임. 그러니까 저게 축구 선수라는 거잖아. 주급 몇 억 받는 방금 저 플레이가. 후후! 첼코 윌리엄스 첼시로 다음 시즌 와주십시오. 주급 좀 깎고 감사합니다. 바스크 레전드 여스와 키미히.
Hey, 'cause I love I cannot buy it. Wasn't real, wasn't real with you, boy. Real, wasn't real with you, boy. You won't give me too much chances. I don't care if I am fancy bright.
<laughs> 위란트 슛! <laughs> 어? 아니 근데 또 왜 그래? 아니 뭐가 이렇게 화난 거야? 나가세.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계정 주인분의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당연한 결과예요. 엄청 좋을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단 20조도 안 되는 금액으로 맞췄던 제 부캐 스쿼드 노미니 선수들도 굉장히 좋았으니까요. 이게 어떻게 안 좋겠어요. 이런 팀은 뭐 간단하게 선수 리뷰만 좀 드릴게요. 요나단타랑 싱고, 일단 가격을 보시면은 싱고가 20조가 안 되는데요. 얘는 진짜 팀 컬러 하나 좋은 데 있었으면은 진짜 엄청 좋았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권장 체형에서 좀 아쉬웠는데 24 토치부터 이제 보통 체형으로 다시 바뀌었었거든요. 역동작도 별로 없고 스피드, 제공권, 움직임 완벽합니다. 야, 요나탄 타. 제가 느낀 바로는 아무래도 레버쿠젠 그리고 독일 팀 컬러가 싱고보다는 좋죠. 그래서 가격이 좀 나갈 수가 있는데 권장 체형 때문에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그렇게 권장 체형 때문에 걱정할 정도인가 싶으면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후멜스 정도인 것 같아요. 딱 줄레까지는 아니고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수비 스탯이 엄청 좋지 않습니까? 다리도 길고 학다리 태클 뻗어서 다 가져오는 느낌? 그리고 볼란치인데 그냥 둘 다 너무 좋던데요. 사실상 둘 다 1대장 시즌이죠. 키미는 어느 순간부터 그냥 볼란치 1 티어 자원이 돼버려가지고 비싸네요. 근데 비싸긴. 자카 이것도 약발 3 컨트롤만 해준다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뿌띠 선수 쓰는 느낌과 상당히 유사하다. 양쪽 윙어 둘 다 체감 1tier, 스피드도 1tier입니다. 근데 이제 금액을 생각하면은 뎀벨레는 슈팅이 조금은 아쉬울 수 있다 정도인데 얘도 이제 팀 컬러가 좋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면은 이제는 넣어줄 건 넣어주는 느낌이라서 슈팅도 괜찮은 것 같고요. 니코 윌리엄스가 되게 가성비적으로도 뛰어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성능만 놓고 봤을 땐 동벨인데 팀 컬러 때문에 얘가 더 싼 느낌? 그리고 위란트, 이거는 강추. 제가 7카를 쓸 때도 좋았지만 금카는 역시 더 좋고, 유일한 단점은 7카와 마찬가지로 헤더가 좀 아쉬운 부분인데 보면은 가장 큰 장점이 그건 것 같아요. 뭐 빠따력, 스피드 이런 것도 그렇지만 185에 83kg 보통 체형인 것 치고는 체감이 부드럽습니다. 밀고 들어가주는 움직임, on the ball 상황에서 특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상 이 팀에서 가성비로 따지면 원탑인데요. 혹자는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돌철님 커브가 낮아요. 예감이 기본적으로 안 달려있고 중거리 감아차기는 어떻게 해요? 사실 이거를 18조에 쓰면서 나머지 퍼포먼스를 이렇게 누리면서 중거리 감아차기까지 바라는 거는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솔직히 약간 오펜다과고요. 그리고 중거리도 디슛은 엄청 뛰어나거든요. 감아차기가 아쉬운 건 팩트긴 해요. 궤적 자체가 박스 아니든 밖이든. 근데 그런 단점들을 다 감안하더라도 쓸만한 메리트가 차고 넘치는 선수다. 침투, 움직임, 퍼터, 스피드, 이거는 뭐 스트라이커 치고는 0tier에 수렴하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체형 대비 몸싸움이 엄청 세더라고요. 이유가 그냥 몸싸움이 높던데요. <laughs> 아니 나는 이렇게 높은 줄 몰랐네. 몸싸움 스탯이. 캐나다의 에우제비오인데 에우제비오보다도 몸싸움이 훨씬 좋아요. 대신에 감아차기가 너프된 까지였고, 역시 노미니는 성능이 엄청 뛰어나다. 다 너무 좋은 선수였던 것 같아. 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혹시 소리 안 들리셨어요? 저기 구석에서 자기 왕따 시킨다고 <laughs> 미텔슈테트 울고 있는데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줘. 완전히 까먹고 있었네. 아 진짜 좋아요. 개인적으로 윙백으로 쓴다면은 이제 3백 4-1-2-1-2 같은 중앙 밀집 포메이션에 측면을 담당해주는 수비수로 쓴다면은 급여적인 메리트가 있는데, 그냥 기본적인 4백에 4-2-2-1-1라던가 4-2-3-1에서 쓰기에는 급여적인 메리트는 아쉽다. 하지만 이 선수를 약발 좀 감안하고 윙어나 볼란치로 쓴다면은 급여적인 부분도 감수할 만한 것 같습니다. 까지였고, 아우 서운할 뻔했네. 어찌됐든 간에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